우리는 늘 후회를 하며 살아갑니다. 어제 했던 말 한마디, 그때 내렸던 결정 하나. 되돌릴 수 없는 시간 앞에서 우리는 스스로를 자책하곤 하죠. 하지만 묻고 싶습니다. 후회한다고 해서 정말 무엇이 달라질까요? 안녕하세요. 너와나 그리고 꿈입니다. 오늘은 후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아주 사소한 말 한마디부터 인생의 중요한 선택까지 돌이켜보면 왜 그때 그렇게 하지 못했을까? 왜 그 선택을 했을까 하는 생각이 하루에도 몇 번씩 스쳐 지나갑니다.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요. 후회한다고 해서 과연 무엇이 달라질까? 시간이 되돌아오는 것도 아니고 이미 지나간 선택이 바뀌는 것도 아니라. 그래서 우리는 말한다. 후회할 시간에 차라리 후회하지 않도록 행동하는 게 낫다고. 맞는 말이다. 아주 옳은 말이다. 하지만 그 말 속에는 우리가 자주 놓치는 한 가지가 숨어 있다. 후회라는 감정은 단순히 자신을 괴롭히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후회에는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는 조용한 다짐이 함께 들어있다. 과거를 돌아보며 아파하는 마음속에는 다음 선택에서는 조금 더 잘 살아보고 싶다는 간절함이 숨어 있다. 그렇다면 후회를 무조건 밀어내야 할 감정일까? 어쩌면 우리는 후회를 통해 스스로를 다시 다잡고 있는지도 모른다. 매일 후회하면서도 다시 후회하지 않기 위해 다짐하고 되새기는 삶. 그 삶이 꼭 나쁘기만 한 것은 아닐 것이다. 가만히 생각해보면 우리가 이렇게 후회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분명하다. 우리는 모두 처음 살아보는 인생을 살고 있기 때문이다. 누구도 인생을 예행 연습해본 적은 없다. 정답지를 받아본 적도 없다. 매 순간이 처음이고 모든 선택은 미지의 길이다. 그런 삶 속에서 어떻게 단 한 번의 후회도 없이 살아갈 수 있겠는가? 후회는 어쩌면 실패의 증거가 아니라 도전하고 선택하며 살아왔다는 증거일지도 모른다. 또 하나 우리가 후회에 빠지는 이유가 있다. 우리는 선택하지 않은 결과를 결코 알 수 없다는 사실이다. 그래서 지금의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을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선택하지 않았던 길을 더 아름답게 상상한다. 그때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더 나았을 텐데 하고 말이다. 하지만 그것은 인간의 본능이다.
보지 못한 길은 언제나 더 좋아 보이고 겪지 않은 삶은 더 완벽해 보인다. 그렇기에 지금의 선택이 흔들릴 때 후회는 더 쉽게 우리를 찾아온다. 그러니 후회를 두려워하지 말자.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겠다고 자신을 옥죄지 않아도 된다. 대신 이렇게 말해보는 건 어떨까? 그때의 나는 그 순간의 나로서 최선을 다했다. 완벽하지는 않았을지 몰라도 그 선택은 분명 그때의 나에게 가장 현실적인 답이었을 것이다. 후회는 지나간 선택을 부정하라는 신호가 아니라 지금의 삶을 더 진지하게 살아가라는 메시지일지도 모른다. 그러니 오늘의 선택 앞에서 너무 겁내지 말자. 후회가 남더라도 그 후회마저 끌어안고 앞으로 나아가면 된다. 내가 선택한 길이 최선이었다고 믿으며 지금 이 순간을 살아보는 것. 어쩌면 그것이 후회와 함께 살아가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솔직하고 용기 있는 선택일 것입니다. 처음이라 그랬어. 충분히 잘해왔고 내일은 조금 더 나을 거야. 당신의 모든 선택과 그 뒤에 숨은 다짐을 응원합니다. 너와 나 그리고 우리의 꿈이 더 단단해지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.